안녕하세요. 코인에이케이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시바이누 코인의 이제 주요 변곡이었던 영 점 영이팔오 캔들을 다시 돌파 시도했으나 이제 어떻게 보면 돌파하지 못하고 이거를 연속적으로 음봉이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단 현재 자리가 저점 자리는 높아져 나가고 있는 우상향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요. 어, 일단은 한 번 더 이 박스권 등락을 통해서 힘을 모아서 매물대를 뚫어내면서 시세가 나올 수도 있지만은 이제 저점 자리가 높아져 나가고 있고 단기 눌림목 부근에서 한 번 더 매물대를 뚫어내면서의 추가 시세 부양 가능성도 있는 상황이니까요. 현 시점 단기 지지선과 목표가 전략 분석해 드릴 거니까 어, 우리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칠, 팔월 매매 전략 꼭 숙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을 이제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보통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잡아드리는 코인들도 있지만 소통방에서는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어떤 코인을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가이드라인 공유해드리고 있고, 더그래프 코인의 사례를 보면 과거 사례 어떻게 됐냐면 이중바닥 다지고 반등할 때 베팅 이틀 만에 십팔 퍼센트 수익, 다시 한번 이백팔십 원까지 찍고 반등할 때 다시 잡아야 됩니다 가이드 드려서 또 하루 만에 약 십삼 퍼센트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천만 원 가지고 단타를 진행한다 라고 했을 때 여기서는 삼백육십만 원, 여기서는 에, 뭐 이백만 원 이상 이백육십만 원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자, 주기적으로 이런 파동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반복적으로 삼백육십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한 달에 열 번만 진행하면 월 최소 천에서 이천 이상 단타 수익 챙겨 나갈 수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과 올바른 전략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 전략 수립할 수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이번에 이제 만들어진 시바이누 코인의 변곡 가격들, 자, 영 점 영이구 저점, 영 점 영사 고가, 그리고 이번에 영 점 영일팔 저점의 변곡을 가지고 이제 매물대를 체크를 해봤을 때, 자, 위로 영 점 영이팔 그리고 영 점 영삼 요 가격대가 과거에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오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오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던 지지선인데요. 그 지지선을 유월 달에 이탈했고 아직 그 자리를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 위로 저항 영 점 영이팔오에서 영 점 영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 가격을 돌파하면 이 차 저항 영 점 영삼육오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눌렀다가 반등하면서 매물대 뚫어내면 이 차 목표가 대응, 그리고 여기서의 저항 받으면 꺾일 때 매도, 그 다음에 눌림목 재공략, 그 다음에 돌파하면 어디까지, 추가 상방은 영 점 영사팔까지 상방 열려있다. 그리고 여기서의 매물대를 거래량 수반하면서 폭등시켰다가 이탈하면서 저항받고 조정받고 돌파 못했는데요. 자, 이번에 이 이 차 매물대를 다시 뚫어낸다면 그 위로 추가 시세는 얼마까지? 영 점 영오구에서 상방 영 점 영육육까지 어, 목표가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 자, 우리 시바이누 코인의 보유자분들, 예, 그리고 홀더분들께서는 자, 삼 차 영 점 영사팔, 사 차 영 점 영오구에서 영 점 영육육까지 상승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자, 이번에 자, 비트코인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네 시간 분봉상 보면은 자, 저점 대비해서 벌써 열흘 만에 최근에 지금 이십삼 퍼센트 가까이 지금 시세가 나왔는데요. 아직 이 우상향 추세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기준 육만 이천 달러 깨지 않으면 홀딩, 그리고 육만 오백 달러 깨지 않으면 추세 이탈 아니기 때문에 눌렀다 반등하는 자리 아직 기회가 남아있다. 아직 승부 이제 상승에 이제 베팅해야 될 타점이 요 반등 타이밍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도 눌렀다 반등하는 자리에서 제시해드린 매물대 돌파 여부 체크하면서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밑으로 지지선 점검을 해보면 시바이누 코인도 최근에 저점 자리가 이렇게 높아져 나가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단기적 관점에서의 지지 반등 예상 지점은 영 점 영이오오 캔들 기준 잡고 대응하시고요. 자, 이 차 변곡 영 점 영이사오 캔들 설정해 드리고, 만약에 여기서의 변곡을 예, 돌파하고 지켜주면서 반등하면 홀딩, 단타 추가 매수, 그리고 여기서의 변곡을 깨고 낙폭을 확대한다면 어, 밑으로 추가 지지선은 영 점 영이이오 캔들과 영 점 영이일 캔들까지 무너질 수 있으니까 여기 깨면 비중 조절하고 수익 챙기고 리스크 관리하셨다가 이 차 지지선에서 반등할 때 재공략 기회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만약에 여기서의 지지선도 이탈하면서 낙폭을 확대한다라고 가정한다면 최악의 경우 시바이누 코인은 영 점 영일팔까지 낙폭 확대될 수 있으니까요. 자, 밑으로 단기 지지선 영 점 영이오, 영 점 영이사 아, 영 점 영이오오에서 영 점 영이사오오 이렇게 제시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차 지지선 영 점 영이일에서 영 점 영이이, 네, 마지노선 영 점 영일팔 이렇게 제시해 드렸으니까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활용해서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수익 창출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어떤 종목들을 매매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수익을 창출해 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단타 수익도 수익이지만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 그리고 솔라나 코인의 저점 부근에서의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가량의 폭등, 그리고 게이머 코인 약 천삼백 퍼센트가량의 폭등, 그리고 세이코인 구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스타코인 이십 퍼센트 단타, 이렇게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 정조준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혼자서 수익 챙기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들 함께 공부하고 조금만 더 노력해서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